이제 60대에 막 접어든 친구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 자식과의 관계에서 크게 후회하는 일이 있습니다. 먼저 친구들을 보면 성장한 아들과 관계가 별로인 경우가 많습니다. 의절한 정도는 아니지만 서로 살가운 대화가 없고 서먹한 사이입니다. 거실에 아들이 아빠가 오면 방으로 자리를 피한답니다. 한 공간에 있는 것이 불편한 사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보통 가장의 잡담 채널 지식의전TV입니다. 오늘은 중장년 가장들이 아들과의 관계에서 가장 후회되는 일에 대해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뒷부분에는 청소년기 게임중독에 빠졌던 아들을 마주했던 제 경험도 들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의 에너지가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아들과 멀어지게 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 친구들의 공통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청소년기 아들이 게임에 빠져 있을 때 아버지로서 대응 과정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아들이 하루 종일 밤새도록 방구석에 처박혀서 게임만 하는 것이 못마땅했던 친구들은 어느 날 자식의 컴 전원을 끄고 소리를 질렀거나 아님 컴을 들어서 패대기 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구체적인 말은 안 하지만 반항했을 아들의 막말이나 욕설, 손찌검까지 더해진 듯합니다. 아들에게 지울 수 없는 커다란 상처가 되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들 가진 아빠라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비슷한 경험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때 그 돌이킬 수 없는 행동에 매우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게임에 빠진 아들을 두셨으면 꼭 명심하세요. 아빠의 폭력은 절대 절대 피해야 합니다. 그동안 쌓인 감정 분출은 될 테지만 원했던 모습은 안 나옵니다. 가족 간 관계 악화는 덤입니다. 부모의 호통이나 눈물의 호소는 역효과가 나거나 약발이 며칠 안 갑니다. 그렇다고 한방에 게임에 빠진 아들을 구해내는 명약은 없습니다.
Nope.
인터넷을 찾아보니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다른 취미 활동을 하게 해라. 잔소리나 혼내지 말고 컨설팅을 하듯 해라. 보상을 해라 등등입니다. 모두 일리가 있는 말들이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저도 게임에 빠진 아들 때문에 PC 잠금 프로그램 설치하기도 해서 사용시간 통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랬더니 몰래 PC방을 갔습니다.
Nope.
얼마가 지나니 PC방에서 밤새고 오기도 합니다. 아들에게 잔소리도 하고 호통도 치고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 저도 핸드폰 게임에 빠졌습니다. 좀 더 잘하려고 패드도 하나 사서 게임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게임에 몰두하는 저를 보면 아들이 신기하고 오히려 잔소리를 돌려줍니다. 저도 아들에게 밥 먹을 때 바로 끄라고 소리질러도 금방 못 오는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서로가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게임에 빠진 아들과의 힘든 시간을 어떻게 지나왔는지, 그리고 거기서 얻는 교훈 세 가지를 공유합니다. 첫 번째, 나도 게임을 해봤습니다. 아들 심리를 알게 되고 거기에 맞게 잔소리가 갑니다. 아들이 그나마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잔소리가 됩니다. 다만 아빠가 이미 아들만큼 게임에 진심이라면 반대로 먼저 게임을 손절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 해결의 실마리를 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회의에서 게임 시간 등에 대한 룰을 정했습니다. 어기면 벌칙, 잘 지키면 보상을 해주었습니다. 1대1 약속보다 공개적 합의가 약발이 더 좋습니다. 아빠의 주도가 아닌 협상을 통해 가족 합의에 따라 룰을 정했습니다. 벌칙은 집안일입니다. 거실 청소, 쓰레기 버리기, 빨래 널기 등입니다. 보상은 정해진 돈입니다. 벌칙으로 용돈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아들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날을 정해 같이 등산을 가거나 야외 나가거나 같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같이 안 가려 합니다. 그때 아빠의 사회생활에서 축적된 노하우로 잘 설득해야 합니다. 당근과 채찍을 활용합니다. 맛있는 걸 사줍니다. 용돈을 줍니다. 나가서 잔소리가 될 얘기 안 합니다. 머리 커진 아들과의 시간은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자꾸 할수록 아들도 익숙해집니다. 아빠로서 솔직히 귀찮기도 하지만 성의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취업 백수인 아들이 아직도 게임을 하지만 중독 정도는 아니고 또 저와의 관계도 괜찮습니다. 제 사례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식외전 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